안녕하세요. 김철회입니다. 오늘은 지방자치행정론 제11장 교육자치에 대한 내용을 동영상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그 지방자치 내에서 교육자치 부분은 잘 다루질 않는데 사실은 교육자치가 상당 부분을 차지해요. 그래서 대전시만 해도 대전시 교육감이 따로 있고 충청남도에도 교육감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오는 지방정부의 역할 중에서 일정 부분을 교육 부분이 차지하기 때문에 오늘은 교육자치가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육자치란 헌법에 31조의 교육항이 있습니다. 모든 국민은 능력에 따라 균등하게 교육을 받을 권리를 가진다. 모든 국민은 그 보호하는 자녀에게 적어도 초등교육과 법률이 정하는 교육을 받게 할 의무를 진다. 의무교육은 무상으로 한다. 그 다음에 요게 이제 교육자치에 관한 내용인데요. 교육의 자주성, 전문성, 정치적 중립성 및 대학의 자율성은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보장된다. 그래서 교육, 지방교육 자치에 관한 법률이 만들어지게 되는 것이죠. 국가는 평생교육을 진흥하여야 한다. 뭐 이런 내용들이 함께 있고요. 여기 보면은 학교교육 및 평생교육을 포함한 교육제도와 그 운영, 교육재정 및 교원의 지위에 관한 기본적인 사항은 법률로 정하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헌법이 법률에 위임을 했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지방자치법과 지방교육자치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방자치법 제121조에 보면 지방자치단체의 교육, 과학 및 체계에 관한 사무를 분장하기 위하여 별도의 기관, 별도의 기관이 교육감이 되겠습니다. 교육청이 되겠고요. 기관으로, 조직으로 따지면 교육청이고 기관으로 따지면 교육감이 되겠죠. 1항에 따른 기관의 조직과 운영에 관하여 필요한 사항은 법률로 정한다. 이 법률이 요 밑에 있는 지방교육자치법이 되겠습니다. 지방자치의 교육, 학예에 관한 사무를 관장하는 기관의 설치와 그 조직 및 운영에 관하여 이 법에서 규정한 사항을 제외하고는 지방자치법을 따른다. 그래서 교육 학예에 관련된 거는 별도로 지방교육자치법에서 정한다. 이런 의미겠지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지방자치법과 지방교육자치법을 통해서 지방자치를 시행하고 있다.
그러면 교육자치라고 하는 거는 무엇이냐? 자치죠. 그래서 지방정부가 스스로 교육 관련된 의사결정을 내리고 집행을 하고 평가를 하고 환류를 하는 그런 과정을 말합니다. 지방정부가 스스로 교육에 관한 정책을 설계하여 실행합니다. 왜냐하면 지방 실정에 대해서 누가 잘 알고 있어요? 지방정부가, 국가보다는 지방정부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방교육의 자주성, 전문성, 특수성을 반영함으로 인해서 지역 주민의 실질적인 편익이 증대될 수 있다 하는 관점에서 교육자치를 실시하게 되어 있고, 이 교육자치에 포함되는 내용은 자치조직권, 조직을 스스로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교육 관련 행정조직을 지방 주민이 스스로 구성한다. 즉 교육감을 선거를 통해서 뽑는 것이죠. 그래서 광역자치단체에 교육감이 있는데 이 교육감을 지방 주민이 직접 뽑는 것, 이거를 자치조직권 이렇게 이야기하고요. 자치행정권, 교육 관련 행정을 지방정부가 스스로 실행을 한다. 이 지방주민이 뽑은 교육감이 교육행정을 담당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자치재정권, 교육자치를 위한 재원, 돈을 지방정부가 스스로 조달하고 집행할 수 있는 것이죠. 이것을 위해서 지방교육세라고 하는 것들이 있고 지방교육재정교부금이라는 게 있게 됩니다. 이 밖에 자치조직, 행정, 재정뿐만 아니라 자치입법권, 자치사법권까지 생각할 수 있는데 우리나라는 자치입법권을 허용하지 않고 있어요. 1995년에 자치단체장 교육감 선거를 부활한 이후에 그 2013년까지는 지방교육의원이 별도로 있었어요. 그러나 2014년 이후에는 지방교육의원을 없애고 그냥 시도 지방의회의 교육위원회, 상임위원회죠. 교육위원회에 7명에서 15명을 두는 것으로 해서 지방교육의원을 대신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물론 지금 제주도는 특별자치도로 되어 있잖아요. 여기는 옛날에 교육위원 제도를 존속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나머지 16개의 자치단체에서는 지방교육의원이라고 하는 것을 없앴고 시도 지방의회의 교육위원회에서 관련된 기능을 수행한다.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치사법권은 말씀드린 대로 사법제도는 전 국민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지방자치에 포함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단방제 국가는 사법권이 자치권에 포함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자치 조직, 행정, 재정권은 있지만 입법권과 사법권은 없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 교육자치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자치입법권은 이 시도 지방의회 교육위원회에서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있는 것이죠. 완전히 없는 건 아니고 예전에 이야기하는 것처럼 별도의 교육의원, 지방교육의원이라고 하는 건 없다 하는 것들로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내년에 이제 6월에 지방선거를 통해서 각 지방마다 교육감을 새로 뽑게 됩니다. 이 교육감이 4년간 해당 교육청에 해당 시도의 교육정책을 담당하는데, 그래서 교육감이 누가 선출되느냐, 진보교육감이냐 보수교육감이냐에 따라서 학교 교육 내용도 달라지고 많은 변화를 겪게 됩니다. 그래서 이 교육감이라고 하는 사람은 누구냐면 17개의 시도의 교육정책을 총괄하는 일종의 시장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이 교육감의 임기는 4년이고 연속해서 3번까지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14, 32, 12년 동안 할 수 있는 것이죠. 입후보자 자격은 2014년 이전에는 교육 경력을 가진 사람만 교육감 선거에 입후보를 할 수 있었어요. 그러나 이후에는 지방자치단체의 피선거권 가진 25세 이상의 모두가 모든 사람이 교육감 선거에 입후보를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교육감 투표는 보통 선거, 평등선거, 직접선거, 비밀선거로 이루어지고, 우리나라는 17개의 특별 광역자치단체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서울특별시, 세종특별자치도, 그리고 대전, 부산, 광주, 울산, 인천, 뭐 이렇게 광역시가 6개 있고요. 그 다음에 제주도 특별자치도가 있고, 도, 충청남도, 충청북도, 경상남도, 경상북도, 전라남도, 전라북도, 경기도, 강원도 8개의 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17개의 광역자치단체의 교육감을 뽑게 된다.
그럼 이 교육감은 어떤 지위와 권한을 가지고 있느냐? 교육감은 그 시도, 충청남도면 충청남도, 대전광역시면 대전광역시의 교육과 학예에 관한 사무를 집행하는 기관으로서 돈도 있고 이 안에 공무원들도 있고 우리가 뭐라고 그랬어요? 조직 인사 재무라고 그랬잖아요. 사람도 관리하고 돈도 관리하고 정책도 관리하며 <clears throat> 교육에 관한 것은 시도를 교육감이 대표한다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국가행정사무의 위임, 중앙정부가 교육학에 관한 사무를 교육감에게 위임하는 것들이 있어요. 초등교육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교육감이 위임을 받아서 하는 위임사무 이렇게. 그래서 특별히 어떤 일들을 하는가 이렇게 지방교육자치법에 나와 있는 내용들을 보면은 교육감이 조례안이라고 하는 거는 지방정부 수준에서 만드는 법을 조례안이라고 그랬죠. 법을 만들어서 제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산안, 결산서에 작성 제출을 하고요. 그 다음에 교육공무원들 지켜야 되는 교육규칙에 관한 제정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학교, 그 밖에 교육기관의 설치, 이전, 폐지에 관한 사항도 결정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교육과정 안에 교육 내용이 들어있죠. 평생교육, 학교 체육, 보건에 관한 사항도 처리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소속 공무원에 대한 지휘 감독, 교육청의 직원들이 있어요. 대전에만 해도 교육청이 두 개로 있습니다. 동쪽, 서쪽 이렇게 해서 나눠져 있는데 교육청 직원을 지휘 감독할 수 있는 권한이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아시는 선생님들, 교사는 국가공무원상의 국가공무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 120만 명의 공무원 중에 약 30에서 40만 명이 교육공무원이에요. 그러니까 공무원 직렬로 따지면 가장 많은 직렬을 차지하고 있는 게 교사예요. 그 다음에 많은 것이 경찰이에요. 경찰 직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교사는 국가공무원상의 국가공무원법상의 국가공무원에 해당한다. 이렇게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교육감은 산하기관을 둘 수 있어요. 여기는 자신을 도와주는 기관, 보조기관, 보좌관 뭐 이런 것도 하잖아요. 부교육감 이런 거 보조기관. 그 다음에 소속 교육기관, 하급 교육행정기관 이렇게 기관을 둘 수 있어요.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리면 첫째, 보조기관이라고 하는 거는 도와주는 기관을 말해요. 도와주는 기관으로 교육감 밑에 부교육감을 둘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 명을 둘 수가 있는데 서울시와 같이 800만 명 이상이 되잖아요. 경기도하고 서울시만 해당이 됩니다. 요 두 개의 시도에는 부교육감이 두 명 있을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교육감 소속하에 보조기관 부교육감을 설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교육감 직속으로 소속 교육기관을 만들 수 있는데 뭐냐면 도서관이라든가 정보센터, 교육정보연구원, 평생학습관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실제 교육감이 교육을 집행하는 데 도움이 받을 수 있도록 만드는 기관들을 직속 교육기관 또는 소속 교육기관 이렇게 합니다. 그 다음에 하급, 급을 낮춰가지고 그 밑에 있는 교육행정기관으로는 뭐가 있냐면 교육지원청. 우리는 보통 학교 다닐 때 교육청이라고 불렀죠. 교육지원청이라고 하는 게 맞아요. 교육지원청. 그러니까 광역자치단체에 있는 게 교육감이 근무하는 데가 교육청이고 여기는 교육지원청. 그래서 이 교육지원청장은 교육장이 임명을 하고 그 밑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장학관이라고. 저 초등학교 다닐 때 장학관이 온다 그러면 교장부터 벌벌 떨었어요. 청소하고. 그게 뭐냐면 교육지원청에 근무하는 사람이 학교를 잘 운영하고 있는가 교장과 선생님들을 감독하러 오는 것이 되겠죠. 그래서 광역자치단체 우리나라 17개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17개 광역자치단체 소속의 시, 군, 구청 요 밑에 있는 그 상황에 따라서 교육지원청을 교육감이 설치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행정구역을 기초로 하되 시군구마다 하나씩 두는 게 아니고 두세 개의 기초자치단체를 합쳐서 그 단위에 하나씩 설치합니다. 그래서 행정구역 단위로 되어 있지 않아요. 요거는 이제 지방교육자치에 관한 시행령에 따라서 이렇게 조직이 만들어지는데, 대전시의 경우에는 동쪽에 있는 중구, 동구, 대덕구를 포괄하는 동부교육지원청과 서구와 유성구, 서구 유성구가 크잖아요. 서구 유성구를 포괄하는 서부교육지원청 해가지고 대전시 밑에 기초자치단체는 5개가 있지만 교육지원청은 동부하고 동부지원청, 서부지원청 2개로 나뉘어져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중요한 문제가 돈에 대한 문제인데, 교육에 들어가는 돈은 어떻게 만들어서 어디다가 쓰는가 한번 살펴보는 거죠. 자, 지방교육 재정을 위한 수입, 어디서 돈을 버느냐? 첫 번째는 교육 학예에 관한 경비에 쓰이는 돈은, 이 돈은 이렇게 교육에 관한 특별 부과금, 수수료, 사용료, 특히 이제 등록금 수입을 통해서 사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방교육재정 교부금이라고 그래서 교육부, 중앙정부와 교육부죠. 교육부가 각 교육감한테 교육청에 내려주는 이전 재원의 이름이 지방교육재정교부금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전시 같으면 대전시에서 대전시 교육청에 또 돈을 줘요. 그거는 일반 회계로부터의 전입금 이렇게 이야기해요. 대전시가 보통 매년 한 3,500억 원의 돈을 교육감한테 주는데 교육에 쓰라고, 이게 이제 전입금 이렇게 표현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유아교육은 우리나라는 유아교육이 두 군데서 이루어지죠. 어린이집과 유치원에서 이루어지는데 유치원은 교육부 밑에 있고요. 어린이집은 보건복지부 밑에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교육부의 유아교육 지원 특별회계라는 게 있어서 거기로부터 각 교육청에 유아교육 지원 특별회계로부터 돈이 내려옵니다. 그거는 유아교육 지원회계 특별회계에 따른 전입금 이렇게 부르는 것이죠. 그 다음에 우리나라 중학교까지는 의무교육을 하게 되어 있는데 의무교육 관련된 경비는 우리나라 지방교육재정, 지방재정교육 교부금에 따라서 국가가 내려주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지방자치단체에서도 이 의무교육 관련된 돈을 내려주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교육비 특별회계라는 게 지방자치단체에 있어요. 그래서 지방자치단체마다 교육에 관련된 돈을 쓰기 위해서 별도의 돈주머니를, 통장을 마련해 놓고 있는 것이죠. 그 돈으로부터 지방교육재정을 위한 수입이 들어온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대전시의 경우를 한번 살펴볼까요? 대전시는 1년에 교육에 관련된 정책을 위해서 얼마를 쓰느냐? 약 2조 원을 쓴다고 할 수 있어요. 이게 1,000원 단위니까 1,000원, 1,000만, 그리고 100만, 1,000원, 10,000원, 10만, 100만, 1,000만, 억, 10억, 100억, 1,000억, 조. 그래서 2조 한 2천억 원 정도 쓰는 거예요. 1년에. 그러니까 대전시장이 7조 원 쓴다고 그랬잖아요. 대전시장의 한 3분의 1 정도의 돈을 교육감이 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그 돈은 대부분 어디서 내려오느냐? 전체 돈의 80%는 중앙정부로부터 내려와요. 아까 이야기한 지방교육재정 교부금을 통해서 내려오고 1조 7천억 내려오고, 그리고 대전시로부터 한 3,600억 원이 내려오고, 그 다음에 기타 뭐 자체에서 이런 것들 별로 큰 비중을 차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해해야 될 거는 대전시 교육감이 1년에 약 2조 2천억 원을 쓴다. 그 중에 1조 7천억 원은 중앙정부로부터 내려오고 또 3,600억 원 정도는 대전시로부터 내려온다. 이렇게 세입에 대해서 크게 이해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중앙정부로부터 내려오는 돈은 어떤 것들이 있는가 한번 살펴보면 세세하게 첫 번째는 지방교육재정교부금이 있습니다. 교육부 장관이 각 교육감에게 내려다 주는 돈이에요. 여기도 교부금은 보통교부금, 특별교부금, 증액교부금 이렇게 하는데, 보통교부금은 대부분 인구 비례로 지역마다 나눠주게 되어 있어요. 이게 1조 5천억, 1조 6천억 원 정도 내려오고, 그 다음에 특별교부금은 교육부 장관이 각 지역별로 좀 특별한 상황이 있다 그랬을 때 내려보내는 돈이 특별교부금이에요. 전체 교육재정교부금의 약 한 1.5% 정도 되죠. 그 다음에 증액교부금이라고 하는 거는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이것도 이제 교육부 장관이 지역별로 내려주는 교부금을 증액교부금 그래요. 그래서 보통교부금, 특별교부금, 증액교부금으로 내려오고, 그 다음에 교육부에서 이러한 일들은 좀 했으면 좋겠다 하고 사업 중심으로 이렇게 그 사업을 하면 그 돈의 반은 우리가 대줄게 하고 내려보내는 돈이 국고보조금인데, 국고보조금으로 뭐 많지는 않지만 65억 원 이런 정도 내려오고요. 아까 이야기한 유아교육 지원 특별회계가 있기 때문에 교육부의 밑에 있는 요 유아교육 특별회계로부터 여기서도 한 1,000억 원이 내려와서 요거는 어디다 쓴다고 그래서 유치원에 그 돈이 쓰여지는 것이죠. 그래서 전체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중앙정부로부터 내려오는 돈이 1조 7천억 원 정도 된다. 2조 원 중에 전체 교육감 예산의 80%는 중앙정부 이전 수입으로 구성한다. 그리고 대전교육청에 대전시가 보내주는 돈이에요. 대전시가 보내주는 돈이 얼마가 되냐면 3,600억 원 정도, 3,600억 원 정도 대전시에서 오는데, 법적으로 이렇게 이전하게 돼 있는 법정 이전 수입이 있어요. 요거는 지방교육세 전입금, 담배 소비세 전입금, 시도세 전입금, 학교용지 부담금, 지방교육재정 교부금 보존금, 교육급여 보조금. 요거는 법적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법적으로 계산돼서 이렇게 내려오고, 비법정, 법으로 따지지 않았는데도 좀 대전시가 내려보내는 그 돈은 약 700억 정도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큰 덩치는 중앙정부로부터 내려오는 교부금과 보조금이고, 두 번째 큰 거는 지방자치단체로부터 내려오는 법정 이전 수입, 그리고 비법정 이전 수입이 차지한다. 그러니까 결국은 지방교육에 대한 수입은 직접 교육감이 걷어들이는 게 거의 없어요. 중앙정부로부터 오든지 아니면 자치단체의 장으로부터 오든지 이렇게 돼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돈을 어디다가 쓰느냐? 그렇죠? 대전시 같으면 2조 2천억 원 쓰는데 이걸 어디다 쓰느냐? 가장 큰 비중 여기죠. 대부분 유아 및 초등교육, 여기에 모든 돈을 다 쓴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분류가 유아 및 초등교육, 평생직업교육, 교육일반 이렇게 돼 있는데, 그러니까 교육이라고 하면 다 이거죠. 고등학교 이하까지, 중등교육에 중학교, 고등학교가 들어가는 거예요. 대학은 별도로 되어 있습니다. 교육부 예산 편성에. 그래서 유아 및 초등교육에 거의 모든 96.9%의 돈을 유아 및 초등교육에 쓰고, 평생교육에 아주 조금 쓰고, 그 다음에 교육 일반에 좀 쓰고, 예비비로 좀 놔두고 이렇게 돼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구체적인 사항들을 보면 요거는 성질별로, 요거는 품목별 예산이라고 하는 건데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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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이렇게 돼 있죠. 어느 품목을 사는데 또는 어느 품목에 지출이 일어나느냐. 제일 큰 비중은 인건비입니다. 인건비. 학교에서 일하시는 선생님들, 국가공무원이라고 했죠. 선생님들 월급 주는 거죠. 그 다음에 학교 교직원 월급 주는 거에 전체 돈의 얼마? 40%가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물건비는 뭔가 실제 학교 운영하는 데 들어가는 돈, 교육청, 지방교육청에 대전교육청 운영하는 데 들어가는 돈이 물건비예요. 운영비, 여비, 업무 추진비 요거에 3.2% 들어가고, 그 다음에 나머지 한 2,500억 원의 돈은 민간에 이전해요. 이 민간에 이전한다는 게 뭐냐? 학교에 이전하는 걸 말합니다. 학교에 니네들 이 돈 써라고 이전해 주는 돈이 약 여기로 따지면 1,700억 원, 1,751억 원이 민간에 이전되는데, 요것이 이전 지출이 한 11%, 자치단체로 가는 것도 있지만 민간 이전, 학교에 이전을 하는 걸 말합니다. 이 돈이 제일 많다. 이런 정도로 지출은 이렇게 되어 있다. 그 다음에 자본적 지출도 있고, 요거는 건물 짓는 걸 말해요. 건물 짓고 토지 사고 이런 것들에 6.3% 뭐 이런 것들이 쓰인다. 그러니까 대전시 교육청이 2조 원을 어디다 쓰느냐?
거의 반은 선생님들 월급, 그 다음에 또 한 10%는 어디에다 쓴다고 그랬어요? 학교의 이전 지출, 각 학교 교육청에서 필요한 돈을 이전해서 쓰게 하는데 쓰이고, 나머지는 뭐 물건비 뭐 이런 쪽에 들어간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건 역시 인건비다. 이런 정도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학교 회계의 구성. 그러면 다시 이제 국가가 돈을 교육감, 대전시 교육감에 주고, 대전시 교육감은 또 이 돈을 누구한테 줘요? 각 학교에 내려준단 말이죠. 그럼 그 학교에 내려주기도 하고 교육청, 그죠? 교육지원청에도 내려보내기도 하는데, 하여튼 요것을 최종적으로는 학교에서 돈을 쓰게 되는데, 이 학교는 어떻게 수입이 만들어지느냐? 학교의 수입은 교육청에서 지원되는 거. 여러분 중고등학교 다닐 때 학교의 돈이 어디서 나올까? 교육청에서 지원되는 게 거의 한 70% 되겠죠. 10조 원 정도 이렇게 지원이 되고, 지방자치단체에서도 학교에 지원하는 돈이 있고, 자체 수입은 학교 입장에서는 등록금이 되겠죠. 등록금으로 먹고 살 수 있는 돈은 중고등학교 수준에서는 5조 이런 정도밖에 안 돼요. 조금밖에 안 돼요. 기타 수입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돈은 대부분 학교 회계에서 쓰는 돈은 대부분은 어디다 쓰겠어요? 선생님들 월급 주고 뭐 학교에 필요한 물건비 쓰고 뭐 이런 쪽에 쓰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지방 자치에서 교육 자치에 대해서는 다른 책에서는 잘 다루지 않는데, 저는 여러분한테 필요한 영역이라고 생각해서 지방교육 자치를 가지고 한 시간을 다뤄보았습니다. 여러분 하여튼 이 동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것들 네이버나 구글에 찾아서 보시면서 공부하시기 바라고, 줌 수업 시간에는 이 내용을 가지고 서로 토론하고 질의응답하는 시간으로 갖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줌 수업 시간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